자, 무겐 팀리그 시즌1 4라운드 2조 1경기 동방프로젝트 팀과 킹오파이터 2002 UM팀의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을 만난 적이 없어요. 동방프로젝트 팀은 공식전 5승 3패, 그리고 개인전 26승 19패로 기록을 하고 있고, 킹오파이터 2002 UM팀은 공식전 8승 3패, 그리고 개인전이 31승 19패를 기록을 하고 있네요. 최근 10경기는 이제 7승 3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자, 어쨌거나 경기 시작을 했어요. 4라운드 올라온 이상 이제 양팀 모두, 뭐 이제 더 이상의 운은 또 없을 거거든요. 초반부터 상당히 좀 치열하게 경기가 이제 주고받고 있는데, 이 경기에서 이제 올라가는 팀은 멜트블러드 팀과 5라운드 진출을 놓고 격돌을 하게 되죠. 바네사 선수, 중간중간에 때려주는 거는 좋은데, 생각보다 좀 많이 맞는다는 느낌을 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도 이게 지금 바네사 선수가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이게 툭툭 쳐주는 게 굉장히 아프단 말이에요. 그나저나 이 사라 선수, 이거 저 계속 맞다 보면은 상황이 안 좋거든요. 아니, 바네사 선수, 자신의 첫 필살기를 저 아웃 때렸으면 안 되죠. 이 좋은 기회를 좀 날려먹긴 했는데, 그래도 좋아요. 지금 이거는 데미지가 좀 있었죠. 일단은 뭐 바네사 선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바네사 선수가 잡다고 봐야죠. 근데 또 몰라요, 지금. 이 사라 선수가 계속 쫓아오고 있는데, 해주면 체력이 없네요. 의외로 지금 두 선수가 좀 치열한, 그런 맞대결을 좀 보여줬어요. 일단 뭐, 첫 출발은 지금 2002 UM팀이 좋기는 한데, 근데 또 모르는 게, 동방 프로젝트 팀도 어쨌든 만만치 않은 그런 팀이거든요. 4라운드에 올라왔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아니, 이 엉뚱한 곳에다가 지금 초필살기를 날렸어. 바네사 선수. 뭔가 좀, 아쉬운 그런 판단이라고 좀 생각이 되거든요. 어쨌거나, 뭐 경기는 나름대로 이제 치열하기 때문에, 재밌는 맛이 충분히 살아있어요. 저희 마이 선수, 올 시즌 뭐 거의 두 번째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메디시 선수 조심해야 되는 게, 좀 불꽃이 판정이 좀 강하기 때문에, 너무 근접하다가는 좀 아프죠. 또 동방 프로젝트 팀의 어떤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원거리 견제가 정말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칫하면은, 오히려 굉장한 타격을 받을 수가 있죠. 뭐 그래도 마이 선수가, 의외로 잘 파고들면서, 데미지를 잘 뽑아내고 있고요. 생각보다 좀 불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었는데, 이거는 좀 커요, 지금. 마이 선수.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자칫하면 이거 역전패를 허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아직까지는 지켜봐야 되기는 하는데, 역시나 이 4라운드 그런지, 경기 전반적으로, 기존과는 좀 비교해서, 이거 뭔가요? 마이 선수, 저 체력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경기는 좀 내주고 2대1로, 역전을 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다르네요. 일단은 뭐 위기를 잘 넘기긴 했습니다만은, 지켜봐야 돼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마이 선수, 자신의 체력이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잘 해주고 있죠. 또 조심해야 되는 게, 팀리그는 에이스들의 무대란 말이에요. 자칫하는 사이에, 정말 큰일이 날 수가 있죠. 마이 선수 잘 해주고 있고요. 아니, 이렇게 되면 이거, 아니, 이 정도 체력을 못 깎으면은 이거, 이거는 좀 의외인데요? 마이 선수가 체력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회를 충분히 노릴 수가 있었는데, 좀 아쉬운 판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마이 선수가 예상치 못했던 2kill 이상을 좀 달성을 하면서 상당 부분 유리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거는 좀, 글쎄요. 이거 3kill이라도 나오는 날에는, 기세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일단 뭐 중요한 건 동방프로젝트 팀은 마이 선수부터 어떻게 좀 꺾고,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마이 선수 체력이 없기 때문에 이 경기에는 충분히 잡을 수가 있죠. 근데 <laughs> 이 마이 선수가 은근히 잘 버티고 있어요. 일단은, 그래도 마이 선수 체력이 없기 때문에, 이 경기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몰라요, 지금 이게. 하는 사이에 경기 끝날 수가 있거든요? <laughs> 마이 선수. 야, 정말 잘해요, 이 선수. 아니, 이게, 마이 선수가, 사실 그, 메디신 선수와의 경기에서, 흐름이 좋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역전을 충분히 허용을 할 수가 있었고, 뒤에 클론제로 선수가 이제, 출전을 어느 정도 좀 준비하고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출전 기회를 뭐, 다 뺏어가 버렸네요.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자, 1차전은 이제 킹오파이터 2000 UM팀이 먼저 잡고 시작을 했고, 이제 2차전에서 양 팀이 과연 3차전 가느냐, 2차전에서 승부 끝내느냐, 이런 정도가 나와 있네요. 자, 2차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